안녕하세요. 마흔의 사이클입니다. 오늘은 EB사이클링에 팀 나가 있었던 날이고요. 원래는 개인 스케줄, 병원 때문에 팀나를 참석을 못하고 북악을 가려고 했는데 오늘 팀 라이딩 남산 7회전 중 다 하지는 못해도 2회전만이라도 해보자고 해서 결국에는 팀나에 참석을 했고요. 지금 이제 한남 나들목에서부터 출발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앞에 가는 친구는 A1 팀에 있는 강성민이라는 친구고 20대 초반에 동국대학교 체육과 학생입니다. 저희 EB 사이클링의 네이버 카페 회원으로도 같이 있고요. 종종 저희와 같이 타는 친구고 바로 뒤에는 장호 형님, 그리고 연준 형님, 그리고 도다리님, 그리고 김수현 양, 그리고 이형길님 이렇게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몇몇 회원들이 참석을 못했고요. 있는 회원들로만 이제 라이딩을 진행을 했는데 날씨도 안 좋고 또 추웠고요. 지금 첫 번째로 가고 있는 강성민 분이 굉장히 지금 조금 빠른 페이스로 치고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지금 2번으로 달리고 있거든요. 근데 원래 제가 이 정도 자리가 아닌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지금 성민이 뒤에 붙어 있는 상황이고 그냥 놓아주려고 하다가 또 저희 EB 사이클링이 또 저렇게 또 보내줄 수는 없다 해서 제가 좀 책임감을 가지고 붙어서 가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오늘 사실 팀날 안 올 줄 알고 전날에 스쿼트를 1시간 정도 열심히 했거든요. 그 다리가 완전 먹은 상황인데 어쨌거나 죽을 힘을 다해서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네, 뒤에 이어서 장호 형님 그리고 도다리님 또 따라오셨고요. 도다리님은 저희 카페 회원이시고 마스터즈를 뛰고 있는 분은 아니라고 알고 있어요. 네, 팀에 속해 있는 분은 아니고 엄청 잘 타는 클라이머라고 들었습니다. 저도 오늘 처음 타보는 상황이고 뒤에 S리거 연준 형님 따라오시고 저도 이 빌라 골목에서 투혼을 발휘해서 최대한 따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다리가 거의 터질 듯한 그런 상황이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제가 02학번이고 성민이가 24학번이니까 나이 차이가 아이고야 이건 어머나 나이 차가 많이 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들 굉장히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젊은 피가 다르긴 다른 것 같습니다. 저 보세요. 표정 보세요. 버티고개 넘어가는데 너무 온화하죠? 저 진짜 죽을 뻔했거든요. 어쨌거나 이렇게 좀 빠르게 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신호 바뀌고 다시 이제 첫 번째 남산 약수터를 향해서 가고 있고 김수현 양 열심히 댄싱 치고 있습니다. 저도 여기서 조금 오버해가지고 좀 댄싱을 좀 파워 있게 밟았고요. 지금 뒤에 저 안 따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왜 안 따라오지? 근데 제가 조금 오버페이스를 했나봐요. 그래서 저는 또 어제 1시간 스쿼트를 엄청나게 열심히 했는데 그런 효과인가 싶어가지고 좋다고 또 혼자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한 3분의 1 정도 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웬일인가, 나에게도 이런 일이 벌어지나, 있을 수 없는 일이다 하면서 가고 있는데 그 순간 성민이가 바로 치고 나갑니다. 아, 뒤에서 쫓아오고 있었어요, 열심히. 역시 젊은 피는 틀립니다. 그리고 장호 형님, 그리고 연준 형님, 그리고 노다리님, 형길님 모두 쫓아오고 계셨고요. 제가 잠시나마 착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다리가 거의 이제 사망을 했고요. 지금 막 소리 지르죠. 힘들어서. 예. 페이스가 솔직히 느린 페이스는 아니었고요. 아, 얼마나 잘 타시는지 다들 대단하세요. 난 여기까지다. 놓아주자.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가고 있고요. 아, 그리고 또 이제 곧 이어서 저 뒤를 따라오는 수현 양이 또 있었네요. 네, 지나가죠. 뭐 보내줘야죠. 여자 podium러 김수현 선수인데, 아, 요즘에 또 몸이 많이 올라가지고 저 보세요. 댄싱 저 보세요. 아, 기가 막힙니다. 진짜 잘 치죠. 댄싱도 예전에는 잠깐 뭐 한두 번 치고 자리에 앉고 그랬는데 겨울 동안 혼자 특훈을 하더니 괴물이 됐습니다. 아, 인정하고요. 이제 다 내려와서 2회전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래는 오늘 팀 라이딩은 남산 7회전이었는데 팀원들 몇몇 분 컨디션도 매우 안 좋은 상태였고 기온도 낮고 갑자기 눈도 내리고 해서 2회전만 하고 종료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2회전을 이제 마지막으로 가기 위해서 소월길을 팩 라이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구간이 좀 재밌는 구간이에요. 직선 구간이고 신호만 안 걸리면 이렇게 인터벌도 무지막지하게 칠 수 있고 마지막 남산 고가차도 통해서 다운힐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스릴 있는 구간입니다. 지금 김수현 선수가 다운힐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예전에 다운힐이 너무 안 좋았었는데 EB 사이클링에 들어와서 좀 고수분들께 조언도 듣고 같이 라이딩도 하면서 실력이 꽤 많이 늘었습니다. 다운힐도 이제 좀 자신있게 잘하고, 원래 김수현 선수의 주종목은 긴 오르막을 climb하는 것인데 지금은 다운힐이랑 약오르막이랑 팀 라이딩을 통해서 많이 훈련하면서 이제 MCT 같은 그런 고강도 레이싱에서도 한번 성적을 내보려고 굉장히 스스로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 EB 사이클링 선수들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주 팀 라이딩을 하면서 고강도의 훈련을 소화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이 되지는 않습니다. 제가 걱정인데 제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뭐 이러고 있네요. 예. 어쨌거나 오늘 팀 라이딩 이 정도로 제가 살짝 간략하게 리뷰를 해봤고, 다음 주 팀 라이딩도 열심히 해서 좋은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EB사이클링 팀 라이딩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